안녕! 오늘은 여름철에도 무너지지 않는 꿀 메이크업 알려드릴게요. 먼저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해주고 수분크림으로 촉촉하게 마무리해줍니다. 여름철 선크림은 필수! 에이치에씨 선크림이 메이크업 전에 바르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픽서를 슈 뿌리고 파운데이션을 스파츌라 브러쉬로 살살살 밀착시켜준 후 퍼프로 톡톡톡 전체적 밀착 마무리! 스파츌라 어려우신 분들 스파츌라 브러쉬 진짜 추천! 저는 피카소 제품 좋다고 하길래 이번에 샀는데 정말 만족 중이에요. 눈은 밝은 색으로 정리 후 원하는 색으로 한 번 더 입혀줍니다. 눈 위아래 음영 쓱쓱, 펄로 톡톡 애교살 밝혀주고 살짝 어두운 색으로 애교살 음영 가볍게 쉐딩. 쉐딩은 투스코폴스크 일 호 클래식인데요. 정말 N년간 사용했어요. 코는 오똑하게, 눈 앞머리까지 자연스럽게 쓱쓱. 속눈썹은 중간이랑 끝쪽에 붙여줬어요. 속눈썹 잘 못 붙이시는 분들은 프리글루 진짜 추천합니다. 마스카라로 눈을 두 배로 더 커지게 만들어버립니다. 립은 립 라이너로 입술 테두리를 쓱쓱 발라서 오버립을 만들어 보아요. 립스틱으로 전체를 더 발라주신 후에 음마 음마 해주기. 틴트로 입술 중앙 톡톡. 유튜브 슬쩍 한번 봐주고 요즘 선우용여님 유튜브를 정말 많이 봐요. 제 팔십 세 워너비인 것 같아요. 이제 글로우 틴트로 마무리 차르르. 전체적으로 쉐딩으로 얼굴 정리해주고 블러셔로 광대 톡톡 생기 추가. 파우더로 가볍게 눌러주고 브러쉬로 뭉침을 풀어줍니다. 마무리로 픽서를 슈 뿌려주고 고데기까지 하면 여름철 무너지지 않는 메이크업 완성!